네, 안녕하세요. EBS연계 모르는 작품총정리 국순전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국순전 주제를 보시면은 향락에 빠지고 임금을 보필하지 못하는 벼슬아치에 대한 풍자인데, 이 벼슬아치가 바로 누구냐면은 술이에요. 국순의 국순이 술입니다. 이 앞에 강의를 본 학생, 앞에 문제 풀어본 학생 알겠지만 비슷한 소재를 가지고 서로 상반된 입장을 가지고 있는 작품이에요. 그래서 이 술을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물론 부정적인 면만 그리는 건 아닙니다. 긍정적인 면을 인정하되 하지만 부정적인 면을 강조하는, 술은 나쁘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작품입니다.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만. 자, 여기도 지금요, 국선생전이랑 비슷한 것이 가계 일대기를 쭉 그리고 있어요. 그리고 줄거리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국순의 양면성, 다시 말하자면 좋은 점이 분명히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술은 나쁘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겠는데, 내신 때는 제가 이거를 다 외우게 시켜요. 이거를 하지만 외울 필요 없습니다. 부정적인 면이 이렇게 있다. 특히, 특히 구분할 부분 뭐냐면은, 자, 앞에 국선생은요, 요 물러날 때를 알아요. 근데 이 국순은요, 물러날 때를 모르고 지지부진하게 붙어 있습니다. 그 대비는 잘 알아두세요. 딱 그 부분을 보기로 보여주면서 비교할 수 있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사신의 평가. 이 사신이 이게 중요한데요. 요 사신은 작가가 자기를 다른 사람에 돌려서 얘기한 거예요. 즉, 요 사신이 하는 말이 자기 얘기입니다. 그래서 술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다. 그 다음에 국선생전과 국순전의 차이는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적절하지 않은 것이라고 했는데 정답은 바로 보시면 오 번입니다. 지금 균형 있게 다룬 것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지만 술의 긍정적인 것을 인정하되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정답은 오 번이고요. 그 다음에 자, 기역에서 미음에서 적절한 것은 정답은 바로 삼 번 디귿이 되겠습니다. 디귿을 잠깐 보시면은요. 자, 디귿을 볼까요? 어, 책이 두꺼워서 힘들기 힘드네요. 자, 디귿에 어떤 늙은 할미가 이런 갸륵한 아이를 낳는 거, 여태까지는 좋은 말인 것 같은데, 그러나 천하의 창생을 그르칠 잔 이놈이다. 즉, 임금님이 정치를 제대로 하지 못하게 만든 이제 그런 내용이 담겨있죠. 그래서 정답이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럼 일 번은 왜 안 되느냐? 지금 정계 진출된 욕망이다. 지금 기억 내용은 이거예요. 나는 반드시 밭을 갈아야 먹으리라. 농사 짓고 사실은 숨어 산다는 얘기죠. 근데 정계 진출 욕망은 여기선 발견하기 어렵습니다. 그럼 니은. 자, 국처사가 없으면 즐겁지가 않다라고 했는데, 자, 지금 성대한 모임이라 그랬는데 요 밑줄 그은 앞부분을 한번 보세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요. 자, 하나, 둘, 셋, 넷째 줄 올라가겠습니다. 공경대부, 신선, 방사, 머슴, 목동, 오랑캐, 외국 사람들 다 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성대한 잔치에만, 잔치에만 술을 먹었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당시에 술 대접을 바라던 관리가 많았다. 리을을 통해서 볼 수 있는 내용일까요, 그게? 자, 이 부분은 무슨 내용이냐면은 지금 평원도구라는 관직을 얻고 나서 불만이 있어서 하는 얘기죠. 이거를 지금 술 대접받기를 바랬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특히 이제 헷갈리는 게 오 번이에요. 자, 미리피신이라고 했는데 미음 보겠습니다.
자, 미음에 보시면은 제가 물러나겠습니다라고 말을 하잖아요. 요것만 보면은 아, 얘가 이제 드디어 때를 봤구나라고 착각할 수 있는데, 그러나 앞에까지 봐야 돼요. 자, 여러분 이 밑줄 그어진 문제는 물론 제가 이제 문제 푸는 스킬을 하는, 문제를 푸는 방법을 제가 하는 강의가 아니니까 짧게 하겠지만, 이 밑줄 그어진 문제는 그것만 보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해당되는 단락의 연관성을 파악하면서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요. 여기 지금 미음의 앞부분에 보시면은 임금이 이미 얘기를 합니다. 여기 지금 자꾸 보면은요, 뭐 위에서 뭐라고 했다, 위에서 뭐라고 했다 그러는데, 여기서 말하는 위라는 건 상이라는 한자를 그대로 번역한 거예요. 상이 임금을 뜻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임금이 먼저 이제 너, 야, 너 늙었네? 너 내 쓰는 거 이제 안 되겠는데? 이렇게 이런 의미로 얘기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미리 피신하는 것은 상관이 없다라는 거 잘 알아두세요. 자, 이렇게 국선생전 다음에 제가 바로 찍었어요. 국순전을. 서로 비슷하지만 다른 작품이라는 거 잘 기억해 두시고 여기까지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